비추어보고 만져보고 돌려보자. 이게 뭔지 아십니까? 한국은행에서 오만 원권 위조 지폐를 식별하라는 그런 광고를 합니다. 애초에 우리가 처음에 오만 원권 나올 때 그거를 신문을 봤지만은 실제 사용하면서 그렇게 우리가 매사 이것이 위조 지폐인지 진짜 한국 조폐은행에서 만든 것인지 감별하고 있습니까? 마찬가지로 우리 선거할 때는 투표를 그냥 막연히 합니다. 당연히 알아서 정부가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알아서 내가 찍은 한 표를 곱게 곱게 계산해가지고 한 표가 백만 표, 천만 표, 삼천백만 표가 되도록 집계를 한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는 것이 알겠죠. 제가 지금 그 지난 육삼 대선을 하기 전에 한 달 전쯤에 그 저 개봉된 이용돈 피디가 만든 부정선거 신의 작품인가 그 영상을 일단은 제가 녹취를 해요. 요약을 해가지고 길기 때문에 오늘은 먼저 전반부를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물론 아시는 것도 있겠지만은 다시 한번 상기하는 의미에서 잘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선거 때에 오히려 강화해야 할 보안관제를 왜 선거할 때 해제하느냐? 그 답이 있겠죠. 해킹을 원활하게 할 것이다. 선관위에서 나온 엑셀 파일에서 추출한 통계가 신의 작품인가? 투표자 부풀리기 등 조작적이고 의도적인 것들이 이십이 대 총선에서는 그 앞 이십일 대보다 더 심해졌다. 부정선거라는 전문가들 책을 많이 발간했음에도 불구하고 선관위에서는 음모론이라는 자로 공부를 하고 있다. 그러면서 전문적인 분석이 하나도 없다. 법원 판결문도 의혹투성이었고 선관위의 해명은 더 많은 의혹을 키울 뿐이었다. 한 가지 해결책은 통합선거 명부를 공개를 하라. 상방이 선거구를 두 개 정도 정해서 통합선거의 명부상 사전투표자 수와 발표한 숫자가 맞는지를 검증하고 여기에 따르는 우리의 개인정보 노출은 핑계다. 투표 과정 시연한 것을 보면은 그야말로 형식적이다. 제도권의 언론상을 초청해서 어떤 문제도 제기를 안 했다.
그리고 관내 사전투표 봉투가 등기로 배달되는데 중앙집중국에서 추가를 표를 넣더라도 확인이 안 됩니다. 이거는 우리가 단순한 의혹이 아닙니다. 양, 그래서 양당 참관인을 참석시키고 선관위 사무실에도 마찬가지로 양당 심판인이 배석해서 현재 지금 보면은 선관위 직원들 책상 위에 그 관내 사전투표지가 배송된 것이 허술하게 방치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왜냐? 관내 사전투표지가 적어도 삼백만 명이 넘기 때문에 엄격한 관리가 필수적이라고 봅니다. 또 사전투표자 수 개수 관리에 있어서 가장 큰 의혹은 부풀리기인데 지금 선관위에서는 한 시간마다 투표자 수를 발표를 하고 있는데 그거는 눈 감고 아웅식입니다. 양당의 참관인이 정확히 개수하게끔 해야 됩니다. 언론사 초청 시원에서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부정선거 영화에 대한 의혹 제기에 명확한 근거 없이 음모로만 부추긴다고 유감 표명하고 있는데 선관위가 공개적으로 게시한 자료에 근거해서 만든 과학적인 통계를 보면서 전국지에서 사전선거에서만 민주당이 칠 퍼센트 넘게 나오는지 단 전라도만 빼고요. 이런 것은 확률이 십 조도 아니고 십경분의 일, 십경분의 일이 넘는 확률이랍니다. 그러니까 인간 사이에서 새길 수 없는 그런 확률의 조작 증거라는 것입니다. 도저히 외부 세력의 개입이 없으면 나올 수 없다. 명백한 증거입니다. 사전투표는 그야말로 미리 하는 사흘 전에 내 개인 사정상 본투표일에 투표를 못하니까 소중한 내 선거권을 미리 투표를 하겠다. 사정기지 않겠다. 기간하지 않겠다. 그런 취지에서 하는 보조수단인데도 왜 선관위는 죽으라 목숨을 걸고 사전투표를 더 장려하는 이유가 뭡니까? 투표율을 올린다? 그것은 그냥 그저 달콤한 속삭임이죠. 눈속임이죠. 그래서 여기서 그 영화에서 피디가 주장하는 것은 전국을 다 할 수 없으니까 몇 곳의 사전투표함을 열어서 중앙선관위 서버에 저장된 투표 명부와 비교를 하자. 그렇게 해서 부정선거의 망령에서 음모에서 모두 벗어나자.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독일을 보면은 독일이 우리의 하나의 모델입니다. 육십사 년도 박 대통령이 독일을 방문했었고 그로부터 여러 가지 경제 개발에 따른 훈수를 받아가지고 우리나라 이렇게 발전하지 않습니까? 독일의 선거 개표 관계는 헌법재판소에서 전자개표를 서지 못하게 막아놨고 수개표만 실도록 하고 있다. 그 이유는 투표와 개표 과정은 온 국민이 쉽게 이해할 수 있어야 한다는 원칙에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위조된 투표지는 중국에서 반입된 것으로 보이고 동일한 투표지로, 그러니까 당, 그 사전 투표할 때에 프린트에서 출력한 것과 똑같은 그런 식으로 만들어졌다. 요저 나머지 부분은 다음에 기회 있으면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